아직 아니거든.
어?
아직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입구에 지났는데.
돈 내고 들어가야 이제.
아, 그래요? 그지 입구예요?
네, 네 누구는 거기 찍힌 게 보이지.
멋쟁이의 출입 금지.
멋쟁이의
글씨가 안 보여.
들어가시는 거요? 소인국이야. 그치?
좋아요.
이름이 다 써있어.
아, 여기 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뭔가 해놨네.
광합성 발전소 뭐 이런 거.
여기는 멋쟁이 가게래.
아, 멋쟁이 가게.
소인국이다, 소인국.
아, 이것도 귀엽다. 멋쟁이 가게.
아, 소인국이야.
문도 있어. 안 열리겠지? 어머, 이게 귀엽네.
없는데요?
호텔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긴 없나? 습지는 연꽃만 키우나?
오, 재밌다.
어디 서울도
아, 여기 너무 귀엽다.
아, 이제 여기 매표소
인포메이션.
여기까지.
갈 거지. 전시온실을 가봅시다. 이용구치, 반려견 안되고 금연 금주. 매표소로 갑시다.
이렇게 돼가지고 아, 이게 초대 정원.
그쪽으로. 이 안에 어른들 많네.
네.
중간으로 해서 쭉 가야겠다.
응.
여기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좋아.
꽃밭에. 꽃밭에서 지금 꽃도 보고 가자, 우리도. 오늘의 정원이래잖아, 여기는. 저 안에 더 많을까? 그래, 그럼 글로 가자.
훨씬 많네.
알았어. 또 이쁘다.
MCT?
전시 입구. 따뜻하다.
아, 옷 괜히 두껍게 입었네.
열대관으로 들어가요. 아, 야자수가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열대관.
서울식물원 온실.
와, 멋있다.
1층하고 2층만 볼 수 있네.
그래요?
3층은 관리사무소.
저런. 이거 웃기다.
가르고, 가리고, 가르고 가자.
저거도
가르고, 가르고.
수가 없어.
천장. 그 무슨 공항 있잖아. 싱가포르 공항인가?
아, 창의공항.
창이 공항 비슷해.
거기가 이런 느낌이겠지.
그치. 멋있다. 아, 그래.
그죠?
어머, 예쁘게 해놨네. 그치? 약간 외국 같은 느낌이야.
이름을 찍어.
유프로. 야, 크리스. 신기하게 생기긴 했다. 야수. 카나리아 야자.
이렇게 안 돼.
젓가락으로 해야지.
안 돼?
여기는 지중해관이요.
아.
아, 이게 접혀오네.
와, 특이하다. 올리브나무. 와, 이 안에도 멋있고. 아, 얘도 특이하다.
실망이가 이렇게 열심히 찍는지 몰라.
그치, 꽃 있으면 찍고. 그 김에 오는 거 캐는 게 웃기다. 어린 왕자. 바오밥나무. 소리 나네.
아, 중간이 비어 있어서 거길 무덤처럼 사용도 했대.
네. 아, 중간에 공간이 비니까.
어,
나간 여기 무슨 이렇게 해놨어. 돌. 조그맣게 조그맣게 이름 알려주는. 리톱스. 돌처럼 생겼다는 거야?
보이는 건 맞네요, 뭐.
오, 신기하게 생겼다. 스카이워크. 아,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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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가서 봐야 볼만하겠다. 물 뿌려서 습도를 유지하는. 우와, 멋있다. 그치? 와. 오래. 그치?
그렇지. 재미있죠.
밀림에 온 느낌이야.
참.
정글.
아, 저기 있는.
날 좋은 날 서울식물원 구경이었습니다.